하나님이 도우시는 Remnant
입니다.
라는 내용 가지고 같이 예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토요일날 물놀이는 재밌게 하고 왔나요?
Yes, sir.
네.
아, 너무 부러웠어요. 전사님 너무 가고 싶었는데 갑자기 필립이를 저기 군산에 데려다 줘야 돼가지고
그무지.
음.
그냥 거기 가려고 막 구명조끼랑 오리발이랑 막 엄청나게 아이템을 다 준비해놨는데 못 가가지고 얼마나 마음이 아팠는지 몰라.
결국에는 선생님이 제일 신났다가
그렇지. 그렇게 신났는데 못 가니까 마음 어떻겠어.
아이고.
근데 그래도 우리가 뭘 생각해야 되냐? 하나님이 도우시는 Remnant가 되려면 먼저 알아야 될 게 있어. 하나님은 누구를 도우시냐? 나는 Remnant다 라는 정체성을 가진 Remnant를 하나님께서 도와주셔. 나는 Remnant다라고 고백하는 Remnant는 무엇을 알고 있냐면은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성삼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것을 진짜 아는 게 Remnant예요. 우리 Remnant들이 물놀이를 하든지 뭘 어딜 가든지 막 그 뭐 그 디오션 워터파크 가면은 그 초록색 그 막 슬라이드 있잖아.
음.
엄청 빨리 훅 떨어지는 거. 거기 갈 때 마음이 막 콩닥콩닥 하잖아. 그때 막 두려움에 떠는 게 아니라 지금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나에게 용기를 주세요. 힘을 주세요. 하면서 늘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게 그게 진짜 Remnant예요. 그래서 그 Remnant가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무엇을 누리냐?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다 끝냈다. 이걸 믿는 거야. 전도사님이 다녔던 신학교에서 교수님이 어, 막 이렇게까지 가르쳤거든. 이 노래를 만들어야 된다면서 다 끝냈다, 다 끝냈다, 다 끝냈다, 다 끝났다, 다 끝났다, 다 끝났다, 그만 좀 우울해라 자식들아 하면서 막 어, 그만 좀 시험 들어라, 그만 좀 넘어져라, 어, 그만 좀 비교의식 가져라, 다 끝냈다, 다 끝냈다, 다 끝냈다, 다 같이 하면서 막 다 끝냈다, 다 끝냈다, 다 끝냈다 이렇게 가르쳐. 오죽 전도사들이 자꾸 교회에서 누가 막, 어, 막 손가락질하고 판단하고, 아니, 사역을 왜 저렇게 해, 메시지를 왜 저렇게 해, 어, Remnant 사역을 왜 저렇게 해, 막 이런 얘기 듣고 막 시험 드니까 거기 교수님이 막 노래까지 만들어가지고 제발 끝 좀 내라, 어, 그만 좀 시달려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는데, 이런 이제 얘기를 하셨거든. 그래서 우리 Remnant들도 뭔가 기분 나쁜 생각이 막 치고 들어올 때 그냥 끝내버리는 거야. 근데 전도사님은 이 Remnant라는 걸 너무 늦게 알아가지고 한 전사님 스무 살 때 전사님이 공연을 하러 이렇게 갔는데 공연 무대에 딱 섰는데 내 친구가 나를 응원한다고 왔어. 왔는데 거기에서 뭐라고 하냐? 이야 골룸이다! 이야 요다다! 하면서 막 이렇게 놀리는 거야. 그래가지고 무대에서 내려가지고 야이씨 개씨 넌 나 응원하러 와가지고 너, 나 놀리냐 이 새끼 하면서 막 온갖 욕을 계속하는 거야. 욕을 해도 있잖아. 집에 가도 막 열받아 막. 집에 가도 짜증나. 승질나. 왜? 못 끝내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친구들하고 관계를 갖다가 막 이렇게 막 애들이 놀리고 했을 때 그 생각에 막 잡혀가지고 저 새끼 진짜 말 못 치고 막 이거 하는 게 아니라 아니야 끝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끝이다 하고 자꾸 딱 끝을 낼 수 있는 게 누구냐? Remnant. 그래서 끝을 내고 Remnant는 어떤 인생을 사냐면 지금 다 방학했어요? 다 방학 끝났어?
예, 아니요, 예.
네, 진작에.
다 방학 끝났어?
아니요. 라연이 빼고.
나연이 빼고.
라연이 빼고 다 끝났어? 라연이는 언제 끝나?
어, 수요일.
아, 자 이제 방학이 끝나고 학교를 이제 새 학기를 이제 갈 때에도 무엇을 가지고 가냐? 나는 존재 자체가 복의 근원이다.
음.
이거를 마음속에 믿고 학교를 가는 거야. 내가 공부를 잘하는 거 그걸 믿는 게 아니라 내가 친구를 많고 친구들이 나를 좋아해주고 이거를 믿고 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복의 근원으로 축복하셨지 해서 학교를 갈 때에도 어떻게 가냐? 당당하게 가는 거야. 왜? 나는 복의 근원이니까. 나를 통해 선생님이 힘을 얻고 나를 통해 우리 반 친구들이 힘을 얻게 될 거다. 나는 복의 근원이다 하고 딱 믿음을 가지고 학교를 가는 거야. 그게 누구냐? Remnant다. 이거를 실제 알고 이거를 믿고 있는 Remnant를 어떻게 하냐? 하나님이 도우셔. 진짜 Remnant라는 걸 아는 Remnant들을 하나님이 도우셔. 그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냐? 오늘 읽었던 말씀 중에 실족하지 않는데. 이게 무슨 뜻일까? 실족하지 않는다.
어, 실족하지 않는다.
음, 음, 음,
하지 않는다? 싫어하지 않는다?
어, 뭐 그런 말이네요. 뭐 무슨 뜻이냐? 버리지 않고 잃어버리지 않는다는 거야.
음.
너희가 무슨 짓을 해도 하나님은 너희를 버리지 않고 잃어버리지 않아. 전사님이 초등학교 때 그 이 초등학교 끝나고 친구랑 같이 길을 걸어가는데 다리가 이렇게 있었어. 다리가 한 여기 높이가 삼 미터 되는 다리. 근데 여기 다리에 여기는 이제 밑에는 강 같은 게 이제 막 흐르고 있고 여기 이제 땅이고. 그래서 여기에서 친구 한 명이랑 가위바위보 했어. 야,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진 사람 여기서 점프하자. 이걸 한 거야.
에?
다리에서 뛰어내리자.
삼 미터인데?
어.
에이?
그래가지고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내가 이겼어. 그러니까 야, 뛰어 하니까 안 뛰는 거야. 아, 아, 야, 나 못 뛰겠어. 아, 못 뛰겠어. 막 이러고 있는데 아니야, 괜찮아, 뛰어 하고 <laughs> 밀어버려가지고 얘가 으악 하고 떨어져가지고 딱 부딪혔는데 이제 무릎이 너무 아파갖고 애가 쓰러져가지고 못 일어나는 거야. 거기서 막 엉엉 우는 거지. 그렇게 못됐어. 그렇게 막 사람 괴롭히고 못된 짓 했는데 그런 나도 하나님이 버리지 않더라고. 그렇게 막 장난이 심해가지고 사람들 너무 힘들게 하고 어 괜히 저기 친구네 집 삼 층에 올라가가지고 이만한 비비탄총이 있거든?
와우. 응?
그거를 이제 베란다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지나가는 사람도 있잖아.
기관총?
지나가는 사람 조준해가지고 탕 쏴가지고 뺨을 맞추는 거지.
와, 아,
뺨 딱 맞으면은 이제 막 어른이 부여잡고 막 어! 하고 막 울어.
엄청 아프겠다.
어! 어! 하고 울잖아? 그럼 여기 손에다가 한 방 더 쏘는 거야. 딱! 딱! 어! 그만해! 하면서 막 어른이 길 가다가 막 운다니까.
진짜
그러면은 막 혼자 막 좋아가지고 거의 막 악마.
진짜 못했다.
지금 막 나오는 막 묻지마 살인 같은 그런 거를 막 하면서 막 좋아하는 거야.
데빌.
근데 그런 나 같은 인간도 하나님께서는 버리지 않고 실족하지 않고 잃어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 졸지도 않고 쉬지도 않고 우리를 눈에 보이지 않게 항상 돕고 계셔.
음.
또 이 하나님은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는, 면하게 하신다는 게 무슨 뜻일까?
음, 연하게 해주는 거야?
어.
면하기가 연하게?
면하게.
면,
답이나 이게 무슨 의미일까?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한다.
멸하게?
멸하게?
명 망하게.
망하게?
일어나.
너희 망하게 한다고 하나님이?
망하지 않게?
다혜는 무슨 뜻인 것 같아? 면하게 하시는.
하다.
라연이는?
왜요?
네.
어.
음.
그럼 이거는 무슨 뜻인지 아- 아는 사람? 환난은 뭐야? 환난.
혼란스럽다.
환난스럽다? 어, 뭔데?
뭔가
어.
그건 혼란?
돌겠다?
그건 혼란스럽다 아니야?
아니, 그너, 그러구나.
어.
롤러코스터.
환란?
어, 환란이 뭔 거 같아?
우리?
하연아.
에?
환란.
그건가?
혼란스럽다?
어?
혼란스럽다. 아니, 그건 내가 아까 했어.
혼란스럽다? 그건 정신없다 이런 거지. 아, 혼란스러워. 이게 무슨 상태야? 막 이런 거잖아.
모르겠는데요?
근데 환란이라는 거는 큰 어려움이 왔다는 거야.
모든 어려움을, 모든 어려움을 면하다.
어. 큰 어려움이 왔을 때 어떻게 한다고? 면하게 하시는. 면하게 하신대. 어려움을.
그런가? 그래요? 음.
모든 어려움을 면하게 한다는 거는 그 어려움에서 피하게 한다는 뜻이야.
아.
그 어려움을 당하지 않게 한다는 뜻이야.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눈에 보이지 않게 하나님은 졸지도 않고 쉬지도 않고 일하시면서 뭘 하시냐? 모든 어려움을 면하게 하세요.
음.
그래서 그 전사님이 초등학교 때 갑자기 전학을 갔거든.
응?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전학을 갔어.
왜 갔어요?
아, 설마 그 비비탄이랑 막 그렇게 나쁘게 해가지고?
강등한 건가?
아니 아니 전학 가서 그렇게 나쁘게 산 거야.
아.
근데 전학 가기 전에 있었던 친구들이 있었는데 그 친구들하고 만약에 내가 계속 있었잖아?
예. 예.
그럼 나는 아마 막 애들이랑 같이 맨날 싸움하러 다니고 막 그랬을 거야.
음.
나랑 가장 친한 친구가 그 김포라는 곳에서 이 주먹으로 막 행동대장하는 친구가 됐거든, 나중에. 그래서 나중에 스무 살 때 만나가지고 서로 술 먹고 막 싸워가지고 막 논밭에서 막 구르고 막 진흙 떡 대가지고 어 그때 스무 살에 뭐 비비탄 그때 주먹으로 싸우는 거지.
비비탄 쏘고.
그러고 막 집에 들어가가지고 권사님 댁에 들어가서 권사님 안녕하세요 하고 막, 막 이럴 정도로. 근데 만약에 내가 거기 있었으면은 걔하고 완전 똑같아가지고 맨날 사람 때리고 싸우고 술 먹고 이랬을 텐데 하나님은 나를 그 속에서 건져주셨어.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냐? 너희에게 찾아올 많은 어려움들을 하나님께서 면하게 하세요.
음.
피하게 하세요. 그게 누구냐? 하나님이셔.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버리지도 않고 잃어버리지도 않고 환난을 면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어떻게 하기 원하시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구나.
이거를 깨닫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너희를 도우시는 거야. 진짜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사람이 누구냐? 아, 하나님이 나하고 함께 하셨구나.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이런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해주셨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이런 선생님들을 만나게 해주셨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아, 이 교회를 다니게 해주셨구나. 알에스에스를 다니게 해주셨구나. 하고 모든 것 속에서 뭘 느끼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구나. 이거를 느끼게 했어요. 그래서 결론으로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려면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시간을 가져요. 이번에 그 더블유알씨 때 어, 우리 대구를 잠깐 간 렘넌트들이 있는데 그때 우리 저녁에 뭐 먹었었지?
뭐 하셨죠?
뭐 먹었어?
저녁에 뭐 먹었는지 기억 안 나?
갈비 고기 먹었잖아.
어, 맞아.
불고기.
고기.
아, 맞아.
뭔 고기요?
어, 갈비.
불고기였나? 갈비.
갈비?
어.
갈비 와서 오빠 두 개나 두 번이나 먹었잖아.
그런가?
그래, 맞아.
밥. 일 분 만에.
마지막에 너 한 공기 더 시켜가지고 일 분 만에 다 먹었잖아.
오 분 만에, 어, 일 분 만에 맞아.
맞아, 아, 그랬나?
어. 나는 물 마시는 것처럼 밥을 먹는 사람 처음 봤어.
그랬나? 아니,
<laughs> 저 빨리 먹을 수 있어요 하고 좀 기다려 이러는데 저 다 먹었어요. 뭐라고?
<laughs> 진짜 빨리 먹어요.
<laughs> 어, 진짜 빨리 먹더라고.
물을 많이 먹어요.
어. 근데 그때 다혜가 물어봤잖아. 선생님은 우리가 왜 좋아요? 이렇게 물어봤었잖아. 근데 처음에 원래 안 좋아했거든. 진짜 너희 만날 때만 생각하면 막 스트레스 받고, 아, 말지칠하기도 말 안 되는데 또 가면 쟤네 나 눈알이라고 또 놀리겠지? 아, 내가 진짜 저 어린 놈 새끼들한테 저런 소리 들으면서 내가 이걸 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많아가지고 너희 만날 생각하면 막 스트레스를 받았단 말이야. 아, 진짜 내가 인천에서 여수까지 와가지고 왜 내가 이런 소리 들어야 돼? 어? 막 이런 생각이 엄청 많았어. 그런데 그래서 뭘 했냐? 매일 새벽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시간을 가졌어. 하나님, 내 말 안 듣는다고, 나 좀 놀린다고, 걔네 싫어하고 불편해하는 이 생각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끝내주시고, 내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께서는 이 렘넌트들 다 사랑하시잖아요. 이 아이들을 위해 십자가에 대신 못 박혀 죽으실 만큼 이 아이들을 존귀하게 여기고 사랑하시잖아요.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나도 이 아이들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내게 좀 주세요 하고 엎드려가지고 진짜 매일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울면서 기도했거든. 그리고 기도하다가 하다 보니까 어느 날 그런 마음이 막 생기는 거야. 좋아하는 마음이, 사랑하는 마음이 계속 나도 모르게 생기는 거지.
그래서 그렇게 되어진 거야. 나도 나를 사랑을 잘 못하는데 내가 어떻게 내 말 잘 안 듣는 아이들을 내가 사랑할 수 있어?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야. 그 응답을 어떻게 받냐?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시간을 가지면 가질 수 있어. 그래서 군산에 동현이, 지훈이 혹시 기억해?
네?
음.
동현이하고 지훈이 남매 있었잖아.
동현은 기억 안 나는데 주연이는 처음
아!
어,
들어보는데.
그때 이 년 전에 그
이 년 전에 워터파크도 같이 갔었잖아. 어, 걔네들.
어, 예. 알 것 같아요.
아,
어,
누구야?
나 갔었지?
걔네들이 있는데 걔네들도 그 전도사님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가지고 다락방을 해. 그래서 걔네들한테도 너희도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하는 시간을 꼭 가져라. 오 초라도 가져라.
음.
기도할 줄 몰라? 그러면은 오 초라도 그냥 하나님한테 기도해봐라. 하나님 저 도와주세요 하고 그냥 짧게라도 기도하는 습관을 만들어봐라. 그래가지고 지훈이라는 렘넌트는 저는 앞으로 자기 전에 침대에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그 동현이라는 애는 어, 매일 인강을 듣는데 인강을 듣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할게요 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시간을 딱 정했어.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도 그 시간을 딱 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해가지고 그거 가지고 포럼 나누고, 아, 나는 하루에 한 번 이 시간만큼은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겠다 하는 그 기도하는 시간을 딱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여호와께 도움받는 Remnant 되기 바랍니다.
아멘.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 주신 것과 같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Remnant는 자기 자신이 Remnant라는 것을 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곳에 있는 알에스에스 Remnant들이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실제 믿고 알고 누리는 Remnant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이들에게 복잡한 생각, 우울한 생각, 슬픈 생각, 힘든 생각, 상처받는 생각이 들어올 때 아니, 끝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끝내셨다. 그만 생각하자. 그만 시달리자. 그만 아파하자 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끝을 낼 수 있는 Remnant들이 되어 학교 현장을 갈 때에도 뭔가에 눌려가는 것이 아니라 복의 근원으로 당당하게 학교 현장으로 인도받는 Remnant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 Remnant들을 쉬지도 않고 졸지도 않고 실족하지도 아니하시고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는 여호와의 도움을 받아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구나, 이것을 실제 누리는 Remnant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의 시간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서 우리 Remnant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